왜요? 누나 무슨 일 있으세요? 저 지금 나갈 수 있어요.
나 그 방 나왔어. 예전에 너랑 친했었는데 갑자기 네 생각이 나서.
안녕하세요. 바이크계의 김은희 작가 김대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3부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냐, 3부에 대해서 문의글을 많이 주셨는데요. 저희 서두가 맞지 않는 소설에 정말 많은 관심을 주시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다들 응원의 댓글들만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난화를 못 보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먼저 정독을 해주시고 3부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엑스라이더스에는 수연과 민철을 자주 목격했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주위의 시선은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아마 수연을 좋아했던 추종자들이 많았으리라 생각됩니다. 워낙 남동생 같은 성격에 말괄량이 체질인 수연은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지만 점차 신경이 쓰이는 건 사실이다. 민철은 왠지 모르게 이들 사이에서 유전자적으로나 외모나 피지컬 면에서 승리했다는 정복감이 있었으리라 생각된다.
너네 사귀냐? 민철아, 형은 응원한다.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납치해.
에이, 형들 왜 그러십니까? 아닙니다. 이번 주 느라째봉은 차질 없이 진행하겠습니다. 참석하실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민철은 그럴수록 더더욱 엑스라이더스의 운영진으로서 더 개인 시간을 많이 썼다. 그들에게 오해를 사지 않기 위해 확실히 조항에는 연애금지 따윈 없었기 때문이다.
영호 요새 조용하네. 뭔 일 있냐?
영호야, 이번 주 느라째 코너바리 가야지. 수연이 아침에 깨워서 같이 데리고 와.
영호가 나 데려가는 거야?
그럼. 당연하지 누나.
그럴수록 민철은 영호를 더 수렁에 빠뜨렸다. 민철의 입장에서는 사방이 적인 이곳에서 수연을 믿고 챙겨줄 만한 동생은 영호뿐이었다. 왜냐하면 그 셋은 항상 같이 있었으니까. 하지만 이제는 아니다. 우리 셋이 남매 같은 가짜 우정은 여기까지였다. 수연은 사실 민철보다 영호에게 더 많이 기대었고 술 마시고 새벽마다 전화하고 그 고민 상담을 빠짐없이 제일 많이 들어준 건 민철이 아닌 영호였다. 그만큼 영호도 특별하다고 느꼈을 것이다. 수연은 사실 민철보다 영호에게 더 많이 기댄 건 사실이다. 하지만 그럴수록 민철과 수연은 개인톡으로 더 가까워졌고 민철은 투어 때마다 항상 수연을 먼저 챙겼다. 집결지에 도착하면 발레 파킹은 물론 수연의 인스타 사진 담당이었다. 영호는 더 이상 둘 사이에 징검다리가 되긴 싫었다. 짧은 생각이 오고 가고 영호는 느라째 투어를 다녀온 그날 이후 새벽 1시 29분에 단톡을 말없이 나갔다.
한편으로는 서운했다. 그렇게 반빠리를 많이 쳤고 형들과 춘천에서 닭갈비도 먹으면서 웃고 떠들었던 지난 날들이 정말 허무하게 느껴졌다. 엑스라이더스의 그 아무도 영호를 찾지 않았다. 제일 서운했던 건 같은 동네에 살고 있던 민철이 형이었다. 민철이 형도 그 이후로 연락이 닿지 않았다. 영호는 혼자 생각했다.
누나는 남자 생겨도 정말 티를 안 내는구나.
며칠 뒤 인스타를 보던 영호는 수연의 소식을 접하게 되었다. 수연의 바이크가 R3로 바뀌어 있었다. 빨간색 무광 R3 신형에 머플러는 아크라포빅이었다. 그리고 의미심장한 하트 이모티콘 하나와 함께 핑크색 알파인스타 자켓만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수연 누나 자주 갔던 매장 벙커잡스가 홍보했던 엑스라이더에서 산 듯 보였다. 수연 누나 인스타에는 반드시 자기 사진만 걸려있다. 시간이 흐르고 한 달 후 수연 누나에게 새벽에 갑자기 연락이 왔다.
영호야, 자니?
아니요, 앉아요. 누나는 잘 지내세요?
잘 지내? 방은 왜 나갔어?
요새 좀 바빠서요. 바이크 탈 시간이 없네요.
지금 어디야?
집이죠. 이제 자려고 누웠어요.
아, 그럼 안 되겠네. 안 자면 잠깐 보려고 했지.
왜요? 누나 무슨 일 있으세요? 저 지금 나갈 수 있어요.
나 그 방 나왔어. 예전에 너랑 친했었는데 갑자기 네 생각이 나서.
지금 갈게요.
영호는 망설임 없이 수연 누나의 집 앞 편의점으로 향했다. 그리고는 충격적인 사실을 듣게 되었다. 영호가 나간 이후로 방의 분위기는 흐트러졌고 수연과 민철이 사귄다는 소문이 들 때쯤 주위의 오빠들이 이간질이 시작되었다는 것이었다.
이번에는 또 민철이야? 수연이 쟤 보통 내기 아니다 진짜. 뭐야, 수연이 내 술 한잔 하자고 했을 때는 내 카톡 씹더니 수연이 내가 장거리 투어 갈 때 티맥스로 tandem 그렇게 해줬는데 민철이랑 만나네? 수연이 전혀 바이크 세계에서만 자기가 인기가 많은 거지 실제로 만나면 쟤는 일반인 정도야. 딱 이방저방 홀리고 다닌 거 딱 티난다 쟤.
그 와중에 민철이는 형들과 우호적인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했고 주위의 시선을 아랑곳하지 않고 잘 지냈지만 수연이 입장에서는 뒤에서 수연을 안 좋게 얘기하는 오빠들 때문에 그녀는 더 이상 모임을 나가기 부담스러워진 것이다. 결국 수연은 혼자 방을 나왔던 것이다. 사실 그 둘은 썸을 탔을 뿐 사귀지는 않았다는 사실을 나는 뒤늦게 깨달았다.
그랬구나. 형들이 누나한테 뭐라고 했어요? 와, 진짜 나이 처먹고 뭐 하는 거래요. 유부남도 있을 텐데 인성 안 되겠네.
민철이도 요새 신입들 많아져서 나한테는 신경도 안 쓰더라. 모르겠어. 나 민철이가 사실 너 나가고 나서 자주 연락하고 만났는데 막상 만나고 나니까 자기 멋대로 약속 정해놓고 내가 미용실 휴문활은 자기 친구들 만나기 바쁜 애더라. 민철이 주위에 워낙 따르는 사람들이 많잖아.
네, 민철이 형 그래도 착한데 누나 그래도 잘 지내봐요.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민철이 형 같은 사람 없어요.
너까지 왜 이래? 나 민철이랑 안 사귀는데.
아, 진짜요? 둘이 사귀는 거 아니었어요?
미쳤냐? 내가 민철이랑 왜 사겨? 우리 방에 나보다 훨씬 젊고 이쁜 애들 많은데. 영호야, 차라리 너가 있었을 때가 나는 더 좋았어.
누나 그땐 말이죠. 사실 저.
응, 뭐 할 말 있어?
아, 아니에요.
그 둘은 찬바람이 부는 가을 새벽 2시간 동안 편의점에서 캔커피 하나에 의지한 채 대화를 나눴다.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렀을까 무심코 바라본 손목시계는 새벽 3시를 바라보고 있었다.
누나 내일 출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일 9시까지 가야지.
그럼 저 먼저 들어가 볼게요. 얼른 들어가세요, 누나.
응.
영호는 바이크에 시동을 걸고 어느새 찬바람에 차가워진 헬멧을 깊이 눌렀었다. 바로 그때 수연이가 갑자기 영호에게 다가왔다.
영호야,
한참을 망설이던 수연은 입술을 떨면서 영호에게 말을 걸었다.
너 우리 집에서 자고 갈래?